헤놀로지에 Plex Media Server를 설치한 다음에 어, 가지고 있는 영상들을 집에 있는 티비에 연결한 후 시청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기서 설치를 하셔도 되는데 디에스엠 버전이 칠 점 이 이상 같은 경우에는 또 검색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소는 따로 적어 두겠습니다. Plex Media Server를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이제 디에스엠 칠, 뭐 칠 점 이 같은 경우는 요걸 선택하면 되겠죠. 전 칠 점 일이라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칠 선택하고 여기 패키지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전 예전 영상에도 쭉 있지만 디에스 삼육이이 엑스에스 플러스 이제 그걸로 설치를 해놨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인텔 에이엠디 육십사 비트를 선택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헤놀로지의 패키지 센터 오른쪽에 수동 설치 클릭하시고 아까 다운받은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Plex Media Server 다음 설치해 주시고요. 동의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고 완료 확인 누르시고요. 구글에서 Plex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가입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노드 브이피엔을 사용하고 있어서 노드 브이피엔을 켜고 미국으로 잡아놓고 가입을 진행해서 구글 아이디로 일단 가입을 했습니다. 브이피엔을 사용하셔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가입을 마치고 Plex Media Server 실행하겠습니다. 실행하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아까 가입했던 이메일로 로그인 할 거고요. 요 백이 번은 디에스엠의 내부 아이피 주소고 요렇게 나오고요. 요거는 결제하면 안 되니까 나가고 엠백 플렉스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추가 없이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완료하고요. 설정 완료. Plex Media Server를 다 설치했고요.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Plex에서 라이브러리를 한번 추가해 볼 텐데 내 컴퓨터 부분에 토렌트 다운로드 이 폴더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Plex Media Server가 설치된 공유 폴더가 아니고 이전 영상에도 자주 언급드렸지만 다른 미니 피씨의 공유 폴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시를 좀 만들어 봤거든요. 드라마, 뭐 완결, 이 파일은 임의로 뭐 화면 녹화 오 초 정도 찍은 거를 이름만 일단 바꿔놨습니다. 라이브러리를 불러올 때 이렇게 시즌, 에피소드 요래 적어주면 제목이랑 알아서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적은 거고, 시리즈, 에피소드, 드라마라는 폴더를 예시로 만들어 봤고요. 영화도 이런 식으로 이름만 일단 바꿔 놨습니다. 그리고 예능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요걸 한번 추가를 해볼 텐데 먼저 파일 스테이션을 키신 다음에 이제 Plex Media Server를 설정을 하면 요 공유 폴더가 생깁니다. 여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Plex Media Server 밑에 비디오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요. 오른쪽 위에 도구, 이제 원격 폴더 mount를 해서 다른 피씨에 있는 공유 폴더를 mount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엠백 헤놀로지 아이피인데 여기에는 따로 저장을 안 해가지고요. 다른 미니 피씨에 있는 오베이 다스 쪽에다가 다 자료를 저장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 폴더 mount, 폴더는 그래서 백삼 번, 여기 백이 번이 아니고 밑에 아래 경로 볼륨 사 번에 토렌트 다운로드 육백 기가 폴더라는 거를 적어줬고요. 어, mount 위치는 방금 만들어 놓은 Plex Media Server 밑에 비디오로 어, 시작 시 자동 mount해서 mount를 완료하고요. 공유 폴더로 오셔서 여기 Plex Media Server 편집, 권한, 이 로컬 사용자 말고 시스템 내부 사용자 Plex Media Server에 읽기 쓰기 체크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Plex Media Server의 오른쪽 마우스 속성 권한 부분에 가셔서 Plex Media Server에 읽기 쓰기 사용자 요 돼 있어야 되고요. 어, 하위 폴더 적용 요 체크해서 저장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파일 스테이션에서 어, 세팅할 부분 다 했고요. 비디오 폴더 밑에 보면 mount 된 거 아까 윈도우 탐색기에서 보여드렸던 예시들이 있고, 어, Plex Media Server로 들어가 보면 왼쪽 밑에 여기 더보기 눌러주시고요. 여기 엠백 Plex라 적힌 옆에 플러스 눌러주시고 이제 라이브러리를 추가할 건데 영화를 먼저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영화, 한국어 다음 미디어 폴더 찾아보기 해서 mount된 비디오, 영화 세 개 있죠. 요거를 그대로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추가된 거 보이고요. 재생해 보면 아까 녹화했던 화면이 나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 라이브러리 몇 개 더 추가해 볼게요. 이 예능 폴더에 있는 걸 추가해 볼 건데 일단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어, 이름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짓고 무한도전 같은 경우에는 폴더 이름에 무한도전 그리고 파일 이름에다가 에피소드 일 번, 공일 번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추가해 보면 기타 비디오로 한번 추가해 볼게요. 폴더 추가, 예능, 고급에 보시면 에이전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Plex 기본으로 설치되는 에이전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라이브러리 추가해 보면 기타 비디오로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포스터가 따로 뜨지 않고요. 플러스 누르시고 티비 프로그램, 다음 미디어 폴더, 비디오의 그 드라마 완결된 거 이렇게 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디피 폴더 안에 시즌 일, 이 에피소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 폴더랑 제목에 따라서 알아서 좀 잘 땡겨 오더라고요. 드라마같이 차수가 쭉 있는 거는 파일 이름과 차수를 그 저런 식으로 적어주는 게 좋고요. 어, 저도 Plex Media Server를 처음 쓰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설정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특히 이런 나오게 하는 걸 잘 이해를 못 해가지고 일단 제가 이해한 거는 이런 식으로 지금 설정했던 것들 설명드렸습니다. 삼성 스마트TV로 가서 연결해 놓은 이 라이브러리 영상들을 실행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TV의 내부 아이피를 확인하는 방법은 설정에 전체 설정, 연결, 네트워크, 네트워크 상태, 여기 아이피 설정 들어가 보면 지금 자동으로 받아서 구십구 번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TV에서 확인한 티비 아이피를 미디어 서버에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설정에 들어와서 여기 네트워크, 그리고 인증 없이 허용되는 네트워크 및 아이피 주소에서 그 스마트TV에 아이피를 적어주시고요. 저는 그래서 스마트TV 요 아이피는 아이피타임 관리자에 가서 아이피를 고정해 줬습니다. Plex를 실행해 보면 메뉴가 세 개가 있는데 여기 Sign in 눌러주시고 이렇게 카메라를 갖다 대고 있으면 주소가 나옵니다. 링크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연결된 거 확인되고 옆에 뭐 체크해서 뺄 건 빼도 되는데 일단 그대로 다 체크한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입했던 넷플릭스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고 이렇게 라이브러리도 쭉 등록했던 거 보이고, 이제 기타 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목과 영상으로 보이고, 티비 프로그램으로 등록했던 거는 이렇게 포스터랑 시리즈랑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디피 폴더로 했던 거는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시즌 일, 이 분류돼서 확인되는 거 있고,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스터도 보이는 거 있고요. 나름 분류도 깔끔하게 되고 더 보기 좋은 부분이 있어서 개인 취향에 따라 Plex를 통해서 영상을 보셔도 되고 뭐 다른 방법을 통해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이브러리 편집 들어오셔서 고급 쪽에 비디오 미리 보기 축소 이미지 사용, 요건 체크 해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씨피유 부하가 좀 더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체크 해제해 주시고, 그리고 라이브러리에 변경사항이 발견됐을 때 여기 스캔 실행으로 체크해 놓겠습니다. 위에 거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파일명을 일괄적으로 바꿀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것도 밑에 주소는 남겨두겠습니다. BatchNamer라고 이렇게 이름 만들어 놓은 게 있다 치면 끌고 와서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데 메뉴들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목록 비우기는 여기에 들어온 목록을 다 없애주는 거고요. 여기 현재 이름이고 여기는 바뀌는 이름이고, 바뀐 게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왼쪽 위에 실제로 적용을 눌러야지 바뀌는 거고요. 여기 전체 지우기를 누르면 이름들이 사라지는 거고, 이름 되돌림 하면 원래 있던 이름으로 되돌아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순서가 안 맞죠. 일, 이, 삼, 이, 일, 이. 그래서 요거를 아래로 내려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요 두 가지 메뉴 위아래 움직여서 옮기셔도 되고, 이렇게 블록을 지정하고 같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전체 지우기를 한 다음에 하는 게 편하고요. 그래서 앞에 추가 이런 식으로 P 이렇게 추가되고요. 뭐 뒤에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뒤에 추가되는 모습이 있고, 문자 교체도 있는데 소문자로 바꾸면 전체가 바뀌는 거 있고요. 그리고 번호를 붙이면 자릿수 두 개, 시작값 일 하면 이런 식으로 공일부터 해서 숫자가 붙고, 숫자 지우기 하면 이렇게 지워지는 거고요. 숫자 남기기 눌러보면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표현되어 있는데 자릿수 맞춤을 세 자리로 하게 되면 이렇게 공공일 세 자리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폴더 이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 상태로 실제로 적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현재 폴더에 바뀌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폴더 이동 눌러보면 수정이라는 폴더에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적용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수정된 파일이 이 아래 폴더로 이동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프리셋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프리셋의 프리셋 설정, 요 아래에 있는 작업을 추가해 놓고 한 번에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요 상태인데 문자 교체 디피를 디피, 앞에 추가 드라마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숫자 다 지우고 번호 붙이기에서 자릿수를 세 자리 값으로 해보고요. 폴더 이동, 수정, 요 작업 순서도 바꿀 수는 있고요. 여기 순서 올림, 순서 내림에서 이동도 할 수 있고, 여기 작업 수정도 가능하고요. 작업 삭제도 가능하고, 이름 변경은 이 프리셋의 이름입니다. 여기 지정해 놓으면 프리셋 이름도 되고요. 이렇게 프리셋을 지정해 놓고 프리셋 저장하기 있거든요. 디피 preset, 비엠피라 해서 필요할 때는 프리셋을 불러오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프리셋, 여기 프리셋 적용을 누르면 한 번에 이렇게 변하고, 실제로 적용 누르게 되면 지정된 폴더로 이렇게 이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 쓰기 편하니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